새해 만사형통을 기원합니다. 수제작 액막이 명태. 액막이 명태 북어 고사 무사기원 집들이 선물은 인테리어와 기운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멋진 아이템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고 집에 걸어두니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집안의 분위기가 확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. 정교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고 실제로 개업 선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답니다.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꼭 하나 장만하고 싶네요. 액막이 명태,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이사나 집들이 개업 선물로 딱이죠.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안정감이 느껴져요. 자연스러운 원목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통통한 명태의 모양이 귀여워서 보는 즐거움도 있답니다. 수제 포장으로 되어 있어 더욱 특별함을 더해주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손색이 없어요. 이 제품으로 집안의 행운을 불러오세요. 이 액막이 명태 황동, 문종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핸드메이드의 퀄리티가 너무 뛰어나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네요. 묵직한 종소리가 청아하게 울려 퍼져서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기분이 상쾌해지는 느낌이에요. 나무 문종과 고민했지만 이 제품으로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집들이 선물로도 아주 적합하답니다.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운을 가져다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여러 해에 걸쳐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더욱 믿음직스럽습니다.